네, 안녕하세요. 에코프로 주주 여러분들 만나서 정말 반갑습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 지금 계속해서 우리 주주님들, 자, 시장 지난주에 너무 힘들으셨던 거 압니다. 코스닥이랑 코스피 지수가 내려간 것도 그렇고요. 자, 그리고 에코프로 역시나 지금 보시는 것처럼 주가가 마이너스 6% 나오면서 많이 힘들어주는 그런 눌려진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요, 이럴 때일수록 우리는 감정적인 매도는 조금 눌러줘야 돼요. 이런 건 절대 하시면 안 된다라는 거. 왜냐면 지금 흐름은 하락이 아니라 세력들의 숨을 고르는 그런 구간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즉 다음 파동을 위해 눌림목 조정 구간이라는 거예요. 지금 주가가 단기적으로 계속해서 조정을 받더라도 지금 이 구간에서 물량 털경 박스권 흐름이 나오고 있을 뿐 뭐입니까? 추세 자체 여전히 살아있다라는 겁니다. 자, 특히 에코프로, 자, 10월 28일에 투자 경고 지정 예고를 받았었고요. 최근 공매도 과열 종목으로 그렇게 지정을 당했었어요. 자, 그럴 때 세력 일부러 주가를 절대적으로 올리지 않습니다. 그래서 오히려 개인 투자자들이 이렇게 상승을 하지 않는 그런 부분에서 불안하고 지루함을 느끼기 때문에 계속해서 투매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이 투매 누가 받습니까? 바로 그 물량 세력들이 조용히 매집하는 게 지금 바로 이 구간이란 거예요. 따라서 오늘 영상 보시는 지금 에코프로 주주님들, 지금은 우리가 매도할 때가 아니라 대응을 해서 새롭게 그리고 기회를 만드는 그런 타이밍이라는 거예요. 자, 조만간 반등의 흐름 확실한 포착이 될 가능성 무조건 높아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 영상만큼은 끝까지 시청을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에코프로의 조정은 단순한 그런 약세장이 아닙니다. 세력 입장에서 보면은 이거 물량 재정비 과정이에요, 그냥. 자, 10월 17일 주가가 이날 19% 넘게 급등하면서 시장이 크게 흔들렸던 건 맞아요. 그 뒤에 다음 주 바로 22일이 됐죠. 그리고 22일 날 이날 한 번 더 끌어올리면서 뭐예요? 계속해서 그때부터 이제 박스권 안에서 옆으로 흐르는 그런 이유가 바로 그거라는 겁니다. 자, 세력이 개인의 투자자들의 매수세를 털어내기 위해 일부러 횡보를 지금 길게 끌고 가는 겁니다. 이런 흐름이 바로 강한 조정의 전형적인 N자형 패턴이란 거예요. 자, 급등을 했고요. 그 다음에 옆 조정 후 그리고 재돌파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런 거 우리가 확실히 알고 있어야 되고, 게다가 실적도 이번에 나왔잖아요. 실적도 보시는 것처럼, 자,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실적이 나왔는데 3분기 역시 워닝 서프라이즈 수준으로 아주 잘 올라갔어요. 자, ESS 이것도 지금 업황도 계속해서 지금 긍정적이고 내년 미국 대규모 설비 확장 계획까지 이런 걸 발표까지 하면서 뭐예요? 에코프로 이미 25년 성장 사이클 초입 확실하게 만들어냈고 더 올라갈 수 있다라는 모습 보여준 거예요. 특히 시장 전체가 흔들릴 때 이 종목이 지금 계속해서 버티고 있는 이유 뭐겠습니까? 바로 강하게 붙어있기 때문이에요. 누가? 세력들이요. 실제 거래량 지금 구조를 보게 되면은 투매가 나와도 거래량이 계속해서 죽지 않고 살아나고 있어요. 그 이유가 뭐겠습니까? 세력들이 조용하게 계속해서 매집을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세력들이 이거를 매집을 하고 있다. 왜냐? 이제 계속해서 개인들이 투매를 하고 있으니까. 즉 개인이 불안해서 던지고 있을 때 그 물량을 세력들이 담아내고 있는 거고, 결국 이런 흐름 끝나면 한번 각도를 높이는 그런 급등의 그런 구간이 다시 나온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불안해할 때가 아니라는 겁니다, 여러분. 다음 반등 예상하고 준비할 때라는 거예요. 우리는 뭐예요? 준비가 필요할 때. 세력 물량 다 모은 뒤 다음 신고가의 돌파 시간 문제라기 때문에 우리도 똑같은 그런 모습처럼 확실히 우리도 매집을 할 때 매집을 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세력들이 매집하기 전에 우리도 확실하게 매집을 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 뭐가 필요하다? 우리가 어디서 팔고 어디서 사느냐가 중요하다라는 거예요. 자, 저는 매일 계속해서 수급, 거래량, RSI, MACD, 이평선 매물대, 뉴스, 증권사 목표가 이런 거 전부 다 보고 있어요. 이 데이터 종합해서 수익 극대화된 그런 최적화된 타점 잡고 있다라는 거예요. 제가 아까 전에 말씀드렸잖아요. 뭐예요? N자형 파동. N자형 파동을 가장 모든 종목 상승할 때 나올 수밖에 없는 그런 부분이에요. 자, 그래서 저점 매수와 고점 매도 이거를 우리는 반복해 나가면서 수익을 크게 만들어야 된다라는 게 우리의 큰 목표라는 겁니다. 자, 단기 저점과 고점 약 3%의 수익으로만 계산을 하게 돼도요. 반복 매매를 통해서 총 15%에서 20%, 그리고 일반 투자 대비 5배에서 7배 높은 그런 수익을 가져갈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남들이 20% 벌어갈 때 우리는 얼마? 100%에서 150% 수익도 가능하다라는 얘기예요. 자, 그런데 항상 말씀드리듯이 제가 방송에서 여러분 타점 신호 드렸는데 놓치시는 분들이 많아요. 뭐 자영업자이신 분들도 계시고 일하시는 그런 분들이 너무나도 많기 때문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 위해서 방식을 아예 바꿨어요. 뭐냐? 직접적으로 여러분들 들고 계신 그 휴대폰으로 제가 문자를 보내드리는 겁니다. 어떤 문자? 타점 문자를요. 매수와 확실한 매도 이런 타점을요. 그거에 따라서 여러분들 움직여야지 확실하게 수익 가져갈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위에 있는 전화번호 010-5746-8364번 보이시죠? 여기다가 문자로 그냥 에코라고만 문자 보내주세요. 그럼 제가 이거 확인해가지고 여러분 확실하게 나오는 매수와 매도 타점 그리고 정보 이런 것들 여러분들한테 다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거 저 무료로 안내해 드리는 거고 다른 거 필요 없어요. 그냥 뭐 수익 인증 문자 정도만 괜찮지만은 기프트콘 이런 거 절대적으로 그냥 필요 없습니다. 저는 이런 거 필요 없고 그냥 여러분들 수익 나시는 거 그걸로 저는 충분히 보람을 느끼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제가 이런 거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는데 저한테 이런 말씀 하시는 분들 계세요. 아니 주식 잘하면 그냥 너 혼자 하지 왜 남들한테 이런 거 알려주냐. 네, 맞아요. 저 혼자서도 잘해먹고 살 수 있습니다. 그런데 제가 주식하면서 정말 크게 깨진 적이 있어요. 언제냐? 바로 이런 세력들, 이 나쁜 세력들한테 제가 한번 크게 당한 적이 있어요. 호재 뉴스 믿고 들어가면서 뭐 거래량 터질 때 또 따라 붙었다가 그날 이후로 계속 빠지더니만 이게 결국 뭐예요? 결국 제 계좌는 마이너스 1억 5천 정도 이렇게 생겨났었어요. 그때 진짜 잠도 못 잤어요. 새벽에 일어나서 차트 보고요. 아침에 눈 뜨자마자 공시 확인하고 그리고 밤에서 다시 자기 전에 한 번만 더 시세 보고 그렇게 잠드는 게 그게 몇 달 동안 계속해서 이어졌습니다. 자, 밥 먹으면서도 주가 생각이 났고요. 자, 가족들이 저한테 말을 걸잖아요. 말을 못했어요. 말이 그냥 안 나왔어요. 그냥. 그만큼 너무 힘들었고 정신적으로 무너졌는데 그때 주식 알려준 사람 진짜 저한테 한 명도 없었습니다. 그게 지금도 너무나도 생생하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때 결심했던 게 뭐냐면은 일어나자. 그리고 다시 공부하고 무조건 이거 공부해야 된다. 그리고 언젠가 나처럼 힘들고 무너지려고 하는 사람들 내가 꼭 이렇게 세운다 라고요. 그래서 지금 제가 계속해서 주식 혼자서 열심히 공부하고 저만의 이런 세력들 당하지 않는 저만의 그런 노하우까지 만들어가면서 계속해서 수익 만들었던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지금 이렇게 유튜브에서 여러분한테 분석해서 알려드리고 혼자 투자하시는 분들 옆에서 함께 버텨드리려고 하는 이유가 바로 이런 거예요. 자, 주식 혼자 하시면은 진짜 무너질 수밖에 없는 시장이에요. 자, 같이 봐야 버틸 수 있고요. 같이 움직여야 우리가 이길 수 있어요. 자, 이렇게 계속된 지금 이제 박스권 보면은 너무나 힘든 거 다들 알아요. 저도 알아요, 이런 거. 솔직히 박스권 하면 너무 지루해요. 이게 내가 수익이 날 수 있는지 없는지도 모르는데 이걸 계속 이렇게 갖고 있는 게 맞을까? 라는 그런 생각을 먼저 하게 된다라고요. 그렇게 해서 내가 매도를 해서 다른 종목 넘어가면 그때 또 올라가고 막 이런 너무 답답한 게 너무 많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진짜 혼자 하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불안한 장에서 길을 잃지 않게 옆에서 방향을 잡아주고 싶은 사람이 되고 싶은 거예요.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힘들고 무너지려고 한 사람들 내가 무조건 꼭 일으켜 세운다라고요. 그러니까 진짜 주식 이거 혼자 하지 마세요. 혼자 하지 절대 혼자 하지 마세요. 저한테 부담 가지실 필요 없어요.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그냥 여러분 수익 나는 거 그런 걸로 보람 느낀다고. 그래서 나도 충분히 지금 에코프로 확실하게 수익 나고 싶고 나도 이겨보고 싶다. 그런 마음만 있으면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상단에 보이는 문자 번호로 자 여기다 그냥 에코라고만 문자 보내주세요. 그러면은 제가 이거 이 한 단어만 보고 확실하게 우리 주주님들 역시 이기실 생각 있으시구나, 확실하게 수익 가져가실 생각 있구나 하면서 제가 옆에서 끝까지 같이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거 절대적으로 부담 가지실 필요 없이 그냥 연락 주시면 돼요. 위에 있는 전화번호로요. 그럼 제가 뭐 알려드린다고 했어요? 자, 매수와 자, 매도 이런 타점 여러분들한테 문자 다 안내 드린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이런 거 문자 보내드리는데 안 믿으신 분들도 계세요. 그래서 제가 보냈던 거 몇 가지만 보여드리면은 자, 이런 것처럼 자, 엔켐 같은 경우 9월에 전기차 판매량이 역대 최고치를 경신하면서 2차전지 투자 심리가 살아났고 자, 배터리 관련주들이 크게 수혜를 입었습니다. 그때 바로 엔켐 제가 수익 날 수 있게 여러분 도와드린 거고, 제주 반도체 또한 6월 달에 있었던 지금 미국 양자개발 컨소시엄 협력 소식으로 주가 강하게 올라가기 전에 제가 바로 매수 타점 알려드렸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확실하게 수익 가져가신 분들 계셨다는 거. 그 다음에 하이드로 리튬 또한 제가 중국 리튬 관선 생산 중단 소식과 함께 탄산 리튬 선물 가격이 올랐다는 소식으로 인해서 주가 크게 올라갔었고, 리튬 관련주인 그때 하이드로 리튬 제가 소개해드리면서 확실히 많은 상승 보여주면서 수익 낼 수 있었던 종목이라는 겁니다. 자, 이런 것처럼 제가 여러 종목 통해서 여러분들 수익 날 수 있게 계속해서 도와드리고 있다라는 거, 제가 알려드리고 있다라는 거 여러분들이 꼭 인지해 주시면 정말 고맙겠습니다. 자, 이런 거 진짜 다 알려드릴 거예요. 확실하게 우리 수익 날 수 있다. 지금 세력들 너네 이제 더 이상 끝났다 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그리고 제 영상 이렇게 시청해 주시는 분들을 위해서 또 제가 누릴 수 있는 몇 가지들 갖고 왔으니까 이것도 좀 같이 한번 보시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제 영상 하단 이렇게 눌러보시게 되시면은 자, 구독자 이벤트 참여 항목이 보이실 겁니다. 여기 이거 링크 눌러서 들어가시게 되시면은 자, 보이시는 것처럼 자, 구독자를 위한 무료 혜택이 있고요. 자, 여기서 이제 구독자방 입장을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바로 매수와 자, 매도 이런 타점 여러분들한테 안내해드리고 있다라는 거. 그리고 여기서 또 교육도 진행을 하고 있는데 어떤 거냐? 바로 지금 여러분들 주식 공부 혼자 하고 있잖아요. 이런 거 주식 공부 관련돼서 제가 다 도와드리고 있고요. 또한 그리고 노하우까지 여러분들한테 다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세력들한테 당하지 않는 그런 노하우, 그런 것들 뭐든지 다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이런 것들 받아가시면 정말 좋겠고요. 매수와 매도 타점 90% 승률 이상 유지 중이고 있다라는 거. 그리고 급등주 검색식도 계속해서 무료로 여기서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핵심 산업 대장주 같은 경우는 계속해서 우리 구독자님들과 매집을 하고 있어요. 자, 이 매집을 하고 물량이 많아지고 이게 급등이 일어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많은 수익 이제 여러분들한테 돌아갈 수 있다라는 거. 이것도 500% 이상의 상승 적중 이력을 갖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런 서비스 받으시려면은 원하시는 거 마음껏 선택해 주셔도 돼요. 중복 선택 가능하니까 정말 원하시는 거 마음껏 선택해 주시면 된다라는 거. 그리고 성함이나 연락처 같은 경우는 개인정보보호법에 따라서 무단으로 절대 배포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이 점 꼭 인지해 주시면 정말 고맙겠고요. 자, 성함 같은 경우는 굳이 성함 말고도 닉네임 적어주셔도 됩니다. 닉네임 적어주시면 되고, 다만 연락처 같은 경우는 정확하게 기재를 부탁드릴게요. 왜냐하면 말씀드린 이런 매수와 매도 이런 타점 여러분들한테 안내해 드려야 되고, 추가로 구독자방 참여를 도와드리기 위한 거니까 연락처만큼은 정확하게 기재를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개미들의 주식노트 채널 보시면서 원하시는 그런 종목들 있으실 거 아니에요? 그런 것들도 남겨주시면은 영상 제작에 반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런 거 여러분들한테 다 알려드리고 말씀드렸던 이런 타점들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릴 거고요. 또 추가로 교육도 계속해서 진행을 하고 있으니까, 자, 이런 거 교육 받아서 뭐예요? 주식 공부해가지고 확실하게 수익 극대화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만드시길 바라는 거니까 이런 것들 여러분 절대적으로 놓치지 마시고 타점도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이거 다 무료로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이런 거 절대적으로 여러분 놓치지 마시고 확실하게 받아보시란 거예요. 그러니까 부담 없이 제출 눌러서 여러분들 이런 거 다 받아가시면 정말 좋겠습니다. 저는 이런 거 땡전 한 푼도 받지 않고 여러분들 무료로 알려드리는 점 인지해 주시면 정말 고맙겠습니다.